안녕하세요. 이수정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시나모롤을 그려볼 거예요.
시나모롤 그림을 좀 보여주세요. 아, 좀 아래 종이에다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이걸 따라 그릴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시작합니다.
네.
시나모롤. 이렇게 먼저 그리는 건데 잠깐만요. 제가 이것들을 샀거든요. 사줬거든요. 어, 제 언니가 그렇게 해줬는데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이건 시나모롤의 그 머리예요. 장미를 그리고 있습니다.
어, 리본인가 봐요.
장미공주처럼 달고 있어요. 귀, 손입니다.
네.
귀가 길어요.
귀가 참 크네요.
시나모롤이 귀엽더라고요. 저 이걸로 지울 거예요.
어, 틀렸어요?
저 이걸로 지웠습니다.
다시 한번 그려주세요.
시나모롤 처음 보지.
처음 보는 시나모롤, 시나모롤이네요. 어떤 자세예요?
이따가 다 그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눈을 그리겠습니다.
눈은 파란색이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똑바로 잡는 거, 잡고 그리는 걸 잘 못해서 이렇게 그리는 건데 글씨는 똑바로 잡고 쓰, 써요.
네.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
그렇군요. 그림도 똑바로 잡고 그리는 걸로 연습해봐요.
네. 손 보여?
음, 손 보여요. 그림 그리는 손은 보여요?
안 그리는 손은?
안 보여요?
이제 보이지?
네.
이건 제 머리카락입니다.
어, 그러네요.
음. 이거
음. 어, 눈이 좀 다르네요. 그래도 둘 다 눈 뜨고 있는 시나모롤도 귀여워요.
이제 시나모롤 완성 색칠해볼까요?
어? 꼬리는 없는데요?
어머, 잠깐만요. 잘못, 잘못했네요.
빠뜨렸어요?
네.
음.
자, 이제 시나모롤 완성 색칠해볼까요?
완성. 네. 신발도 신었네요.
네. 자, 이렇게 시나모롤을 레이스만 그려주면 끝입니다.
와, 시나모롤 이름도 적어주나요?
네. 시나모롤 이름은 그냥 핑크색으로 적을게요. 원래는 파랑인데.
오, 잘 적네요. 시나모롤 그리기 참 쉽네요.
네, 엄청 쉬워요.
네.
자, 이렇게 시나모롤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또 그려보세요. 그러면 친구들 안녕!